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말라 하십니다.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말라 하십니다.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될 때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신실한 신앙인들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모스의 이름은 짐 또는 짐을 지는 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대는 이스라엘이 분열돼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뉜 시대였고, 북이스라엘은 십삼 대 왕인 여로보암 이 세, 남유다는 십 대 왕인 웃시야가 통치하던 시대입니다. 이 당시는 두 나라가 모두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크게 번성했던 시기였는데, 특히 북이스라엘은 통일왕국 시대인 다윗왕과 솔로몬, 솔로몬 왕 시대를 제외하면 가장 큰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솔로몬 왕 시대에 차지했던 영토의 대부분을 차지했던 것이 북이스라엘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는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남유다 드고아 출신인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한 선지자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볼 때 아모스의 이름처럼 그가 얼마나 무거운 짐을 어깨에 지고 있었는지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나라가 크게 번성하면 그 뒤에 항상 따라오는 것이 있는데 향락과 도덕적, 종교적 타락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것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물질 만능주의, 인본주의에 빠져서 물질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점점 더 많은 물질을 위해서, 물질을 위해서만 살아가고 사치와 거짓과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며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렸음에도 그것이 죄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고 형식적인 절기를 지키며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살았음에도 하나님은 자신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영원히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예언하게 하셔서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도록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당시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하신 말씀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말라 하시면서 세 가지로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물질의 복만 추구하지 말라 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아모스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아멘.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부유층으로 온갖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이라고 표현합니다. 바산은 헬몬산과 길르앗 중간 지점입니다. 울창한 숲과 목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곳에 가면 소를 많이 풀어놓고 키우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소, 소 키우기가 좋고 소들이 살이 찌고 맛이 좋아서 굉장히 비싼 값에 팔렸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부유한 삶을 살고 있었음에도 더 많은 부와 향락을 누리기 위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압제하고 착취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 더 많은 부를 누리면서 사는 것, 향락에 빠져 사는 것이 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렇게 살고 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복을 주신 적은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주시기도 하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기도 하지만 물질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전부는 아닙니다. 그런데도 물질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전부라고 생각하다 보니 무조건 많은 물질을 소유하고 풍족하게 살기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며 더 많은 것을 얻어 뺏어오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구원과 영생의 복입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물질의 복을 주시기도 하고 건강의 복을 주시기도 하고 다른 복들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부수적으로 주시는 복은 이 땅에서 혼자 잘 먹고 잘 살며 마음껏 누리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사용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많은 신앙인들이 교회를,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물질의 복만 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구원과 영생의 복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어느 순간 물질의 노예가 되어버려서 물질을 우상처럼 숭배하며 물질을 주인으로 삼고 물질의 종이 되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당연히 구원받고 나 정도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착각 속에 빠져 살기도 합니다. 사람이 어렵고 힘들면 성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성공하면 어렵고 힘든 사람들 내가 잘 도우면서 살아야지. 내가 그들 잘 돌보면서 살아야지. 그런데 정작 성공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가난한 사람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착취하고 밟고 올라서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사람의 가장 기초적인 죄성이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자들을 보호하라고 하시면서 너희도 애굽에서 이방인이었음을 잊지 말라고 하셨고, 당시에 가장 약자로 비유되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고통 속에 있는 약자들의 부르짖음을 반드시 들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구원받을 사람과 구원받지 못할 사람을 양과 염소로 비유하시면서 구원받을 양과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 사람들이 비록 예수님께 직접적으로 무언가 해드리지는 않았지만 형제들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즉 예수님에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물질의 복만 추구하며 가난한 사람을 돌보지 않고 억압하고 압제하고 착취하면 그것도 예수님께 한 것입니다. 당장은 그 삶이 형통한 것 같고 복받은 삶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온갖 부와 향락을 누리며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며 착취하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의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을 예언하는 말씀인데, 실제로 앗수르 군대가 사로잡은 포로의 코를 갈고리로 꿰어서 굴비 엮듯이 끌고 갔다고 합니다. 그것이 유적지에서 발굴, 그런 그림이 발굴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낚시로 남은 자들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혹시 운 좋게 벗어나서 숨어 있었다 할지라도 낚시로 낚는 것처럼 전부 심판을 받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물질의 복만 추구하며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외형적인 신앙생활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당장은 편안하고 복받은 것 같지만, 구원을 받을 것 같지만, 심판은 없을 것 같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인이십니까? 물질의 복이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복인 것처럼 생각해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물질의 노예가 되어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나보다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이용하고 착취하며 물질의 풍요로움을 누리면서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은 신실한 신앙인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물질의 복만 추구하는 외형적인 신앙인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질을 더 많이 얻고 더 많은 향락을 누리기 위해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이용하고 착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이제까지 그렇게 살아왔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없고 가난한 이웃들에게 한 것이 예수님에게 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온전한 사랑을 실천하는 신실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마지막 때 심판대 앞에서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형식에만 치우치지 말라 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아모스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질의 복만 추구하며 힘없는 자들을 학대하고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며 온갖 부를 누리고 향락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죄를 짓고 살면 아무리 종교적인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자기 만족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선포했습니다.
베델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곳을 중심으로 선지자 사역을 감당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여로보암 왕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으로 숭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기념물을 세운 곳이고 사무엘 선지자의 중심 사역지였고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기까지 종교적, 정치적 중심지였습니다. 이렇게 종교적으로 중요한 곳을 우상 숭배하는 타락한 장소로 만들어버렸음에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마다 희생을 드리고 삼 일마다 십일조를 드리고 낙헌제를 드리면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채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계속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희생을 드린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한 번씩 성소에 올라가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매일 드린다고 합니다. 삼 일마다 드리는 십일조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삼 년마다 한 번씩 드리는 것인데 삼 일에 한 번씩 드렸다고 합니다. 수은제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감사하며 드리는 화목제의 일종으로 누룩을 넣지 않아야 하는데 누룩을 넣고 드렸다고 합니다. 낙헌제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해서 드리는 제사로 낙헌제를 드린 후에는 자녀들과 성중의 레위인들을 초청해서 함께 먹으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낙헌제를 자신들의 행위를 널리 선전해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으려고 하는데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좋은 대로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은 없는 형식적인 신앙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하고 십일조를 드린다고 생각했지만 형식만 있을 뿐이었고 그들이 제사하고 십일조를 드린 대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이렇게 형식적인 신앙의 삶을 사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높임받기 위해 형식적인 신앙의 삶을 살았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기도할 때도 자신의 의로움만 자랑하며 다른 사람들을 죄인으로 정죄합니다. 금식하는 것을 자랑하고 십일조 드리는 것을 자랑하며 자신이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를 자랑하기만 바빴습니다. 그렇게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형식적인 신앙의 삶을 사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하시면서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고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교회가 성도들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오히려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교회는 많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많은데 왜 손가락질 당하고 왜 욕을 먹고 있습니까? 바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형식, 형식에만 치우친 신앙의 삶을 살고 있어서 그렇지는 않겠습니까? 예배는 빠지지 않고 다니는데 헌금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는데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채 자신들을 자랑하고 다른 사람들 위해 군림하려고 하는 형식에 치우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전도하러 나가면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교회 규모가 큽니까? 교회 프로그램이 잘 돼 있습니까? 뭐 시설이 좋습니까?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왜 그러시는데요? 그러면 부담 없이 다니고 싶어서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게 신앙생활입니까? 취미생활이지 신앙생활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모습 때문에, 그런 신앙인들의 모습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인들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신앙의 본질을 잊어버린 채 형식에만 치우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자기 만족이나 자기를 나타내기 위한 방편으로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자신하지만 정작 세상적인 욕심에 치우쳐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형식에만 치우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의를 나타내고 자랑하려고만 하는 신앙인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참된 순종과 사랑과 희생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형식에만 치우치지 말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세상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희생을 실천하는 신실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믿음을 인정받고 칭찬받아 천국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말라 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아모스 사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음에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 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아픔이 있고 또 원인이 그 원인 그것에 대한 원인을 알 수 없는 고난이 온다면 사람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 그 문제와 고난의 원인이 도대체 어디부터 시작인지를 먼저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살아오면서 무슨 잘못을 하지는 않았는지, 남에게 원망살리를 하지는 않았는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민하게 됩니다. 그것은 신앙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은데도 문제를 만나기도 합니다. 별것도 아닌 것 때문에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원치 않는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원치 않는 질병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현명한 신앙인은 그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그 원인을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나도 그것이 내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한 결과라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살기를 결단하고 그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니면 나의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이라면 그건 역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고 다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 반대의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의 문제는 생각하지 않고 단지 그 상황의 불만과 원망을 토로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인생에서나 신앙에서나 발전이 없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그 사람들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해서 더 이상 하나님께 죄 짓지 않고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면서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죄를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재앙을 내리셨는데 모든 성읍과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했습니다. 추수하기 전에 내리는 비가 늦은 비인데 이 비는 곡식이 영그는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느 지역은 비를 내리시고 어느 지역은 비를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지 않는 지역은 물이 말라버려서 마실 물을 얻지도 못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을 주셨다고 하시는데 이것은 바람에 의한 재앙입니다. 아라비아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열기를 동반한 동풍으로 인해서 곡식이 말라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깜부기, 팥죽이, 팥중이, 전염병, 성읍의 무너뜨림 같은 재앙을 내리셨음에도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여러 번 주셨음에도 이 백성들은 그 기회를 잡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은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외형뿐인 신앙생활로 인해 하나님께 계속해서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으므로 결국에 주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다시 맞아주십니다. 다윗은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차지하기 위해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책망하게 하셨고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즉시 회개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팔아버릴 사람이 가룟 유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회개를, 그 회개의 기회를 잡지 않으므로 결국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겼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회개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가 예수님을 팔아버린 죄책감으로 괴로움이 밀려올 때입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회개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 용서받을 기회조차 잃어버렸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다고 자신 만만하게, 만만하게 맹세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루 저녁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얼마나 심한 죄책감에 시달렸을까요? 죽고 싶은 생각이 하루에도 수백 번도 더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죽을 용기가 나지 않아서 죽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고 베드로는 회개의 기회를 잡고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신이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는지를 고백하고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충성을 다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베드로가 마지막 순교당할 때 십자가에, 십자가의 형의 순교를 당하는데 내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달릴 수 있겠느냐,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달라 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가룟 유다나 베드로같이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실수할 수 있고 본의 아니게 잘못을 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항상 자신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고 돌아보며 죄가 있을 때 회개하느냐 회개하지 않느냐입니다. 그런데 교만할수록 자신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지 않고 돌아보지 않습니다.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하다고 자만합니다. 바리새인은 성전에서 온갖 교만으로 가득 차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감히 하늘도 쳐다보지 못하고 자기가 그저 죄인이라는 고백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칭찬받은 사람은 교만으로 가득 찬 바리새인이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한 세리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신앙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지 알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은 안 계십니까? 나는 신앙생활을 흠잡을 데 없이 잘하고 있다는 교만에 빠져 있으면서도 그것이 교만인 줄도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음에도 회개할 것이 없다고 생각해서 회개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자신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고 돌아보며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외형뿐인 신앙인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원치 않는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의 기회라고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린 외형뿐인 신앙인이 아니라 회개할 줄 아는 신실한 신앙인이 되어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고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말라 하시면서 세 가지로 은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는 신앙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까? 첫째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물질의 복만 추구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둘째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형식에만 치우치지 말라 하셨습니다. 셋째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물질의 복만 추구하지 말고 형식에만 치우치지도 말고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신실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는 신실한 신앙인이 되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름지고 형통함의 복을 받고 마지막 날에는 구원받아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